가자, 돈 벌러! 노가다 이십사 일차. 오늘 아침부터 빡이 많이 쳤어요. 노가다 꼰대 아저씨가 시비를 걸어서 아 웬만하면 화 안 낼라 그랬는데 어, 족밥으로 보네. 반장님! 반장님! 잠깐만 와봐요. 아 잠깐만 와봐요, 반장님. 반장님, 제가 아까는 사람들 앞이라 참았는데 앞으로 좀 되도 않는 훈수질 제 앞에서 하지 마세요.
응. 응? 뭐?
되도 않는 훈수질 하지 말라고요.
훈, 훈수가 아니라, 응?
아니 시비 거는 거예요?
시비 거,
아니 시비 거냐고요.
시비 거는 게 아니라, 야.
아니 그럼 사람들 앞에서 그런 말 하는 게 맞아요? 아저씨 무슨 어디 아파요?
응? 응?
아, 어디 아파요? 내가 아저씨한테 말했어요 그렇게?
아저씨?
그냥 뭐라 그래요 그러면?
나중에 얘기하자.
뭘 나중에 아저씨 나한테 말을 걸지 마요 그냥. 알았어요? 아시겠어요? 말 걸지 말라고.
또 무슨 일 있었어?
아니요, 생각해보니까 빡쳐가지고 한마디 해야겠어서. 아니 씨. 아 이렇게 화 안 내면은 내가 돌아요. 하고 싶은 말은 다 해야 돼. 아 이렇게 이십사 일차 노가다도 끝났습니다. 개같이 굴러서 이십이만 원 벌었다. 어, 오늘은 좀 많은 일이 있었어요. 밥 먹고 와서 또 이모님들한테 애교를 부리고 있었어요. 어, 이모님들 나 너무 힘들어요. 허리가 너무 아파. 이러다간 조만간 들이받을지도 몰라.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갑자기 일면식도 없는 반장님이 에, 들이박는다니? 그런 말을 해? 뭐야 이 사람 장난인가? 했는데 되게 진지하게 사람들 많은 데서 저를 갈구더라고요. 거기서 썩이 좀 나가서 뭐라고 소리 지르려다가 그래도 그 사람들 많은 데서 당장에 화내면 진짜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참았어요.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이게 내가 잘못한 게 맞나? 난 이 사람한테 말한 것도 아니고 갑자기 끼어들어서 나한테 훈수질 한다고? 그리고 일하는 동안 주변 작업자들에게 그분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그분의 꼬장질 때문에 퇴사한 사람이 엄청 많다는 거야. 거기서 생각이 들었죠. 내가 처음부터 아이고 반장님들 안녕하세요 사근사근 대하니까 여기서 족밥처럼 보였구나. 그래서 따로 불렀습니다. 지금 이렇게 넘어가면 저 사람 나한테 계속 저럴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일이 끝나고 그분이 저를 조용히 또 부르더라고요. 네, 말씀하십시오.
길게 얘기 안 해. 너, 응?
아니 저는 뭐 아니 사람 많은 데서 그렇게 뭐 선생님이십니까?
싸우려고 나온 게 아니라, 응? 응? 아, 선생님이 아니라, 응?
네. 아니 철거일이 제가 힘들어가지고 이모한테 말하고 있는데 그거를 반장님이 옆에서 사람들 많은 데서 그러면 제가 뭐 반장님 생각해서 저도 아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 그럼 몇 번이나 더 그러실 거예요 앞으로.
응. 좋게 얘기했잖아. 아, 노력하겠습니다. 그래. 응. 응? 몇 번이나 그런 게 아니라, 응? 봐봐. 응? 내가 기분 나쁘게 얘기한 것도 아니잖아. 거기. 응? 응?
기분이 제가 나빴습니다.
응? 아, 받아들이는 사람이 나빴으면은 내가 사과할게.
네.
거기, 거기는.
네.
응? 그래서 일하고 있는데 네가 나 불렀지.
네.
응? 불러가지고 뭐라 그랬어, 거기서?
제가 그러면 배려를 못 받았는데 배려를 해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저도 그게 잘못된 거 알아요.
응.
근데 배려를 제가 못 받았는데 배려를 못한 사람한테 해줄
거기 소, 소, 소장님도 저쪽에서 쳐, 쳐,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거는 제 알바가 아니죠. 이미 선을 넘으셨는데 이미 선 넘은 사람한테 제가 선을 지킬 필요가 뭐가 있어요.
응, 그래, 그래. 응.
그렇죠?
제가 뭐 반장님 학생이에요? 아니잖아요.
아, 학생은 아닌데, 응? 어차피, 응? 여기도 회사나 마찬가지야. 응? 유계질서가 있는 거고. 응?
유계질서요?
응?
그 반장님이 저한테 돈 주십니까?
아니, 내가 돈 주는 건 아닌데, 응?
네.
응.
제가 반장님 처음 뵀을 때 사근사근하게 대했죠.
응.
아유, 반장님 그러셨군요. 근데 선을 넘으셨잖아요. 그럼 나는 그걸 지킬 필요가 없지.
내가 어떻게 선을 넘은 거야?
그 행동 자체가 선을 넘은 거잖아요.
행동 그 자체가, 응?
네. 생각 없이 뱉은 거 아닙니까?
생각 없이 뱉은 게 아니지.
제가 아, 나는 이모님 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힘들어요 하고 애교 떨고 있는데 옆에서 그렇게 하고 있으면 사람 바보 많은 것도 아니고 뭐지?
예. 응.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 아, 나 힘들다. 야, 그건 아니지. 그 단어? 내가 뭐 사람 죽인다 했습니까? 조진다 그랬어요? 아니잖아요. 근데 뭐,
건들 건들면은 내가 그랬잖아. 건들면은 응?
네.
물어버린다고. 그, 그, 그 물어버리는 <laughs> 그러니까 그 물어버린다는 뜻이, 응?
당연히 물죠. 키우던 개도 밥 먹는데 건들면 물어요. 네.
어떤 뜻인지 농담으로 얘기한 건지 진담으로 얘기한 건지.
저는 진담입니다. 언제나 진담이에요.
진담이야. 응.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배려를 해주는 사람이지만 배려를 못 받으면 그 사람은 배려를 안 해줘요.
응. 응.
뭐 기분 나쁘셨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죄송하다는 말은 안 해요. 왜냐?
응.
나 당했어.
응.
그래서 이렇게 풀라고 오셨어?
응.
그래서 저도 죄송합니다. 저도 말씀드릴게요.
응.
저도 죄송합니다. 그런 부분은 서로 조심하자고요.
예, 그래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게. 그런 말 하면은.
아, 못 그럽니다.
응?
죄송합니다. 저는 못 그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병신이라, 죄송해요.
응. 응. 응.
저 자체가 병신이라.
아이, 같이 나랑 같이 일했던 사람 사람들, 응?
네.
여, 여태까지 그렇게 얘기한 적은 없어. 이렇게 농담 삼아, 응?
음.
이모들이랑 얘기하는 얘기해도 그럼 난 얘기해.
아니, 저도 그래서 말한 한 거예요.
사람들한테 뭐라고 할 거 아니야.
저는 여태까지 일해보면서 그런 말을 저한테 직접 제 눈앞에서 사람들 만나서 한 적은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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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저도 한 거고. 여기서 삼 년 계셨다면서요, 반장님.
어차피, 응? 응?
삼 년 계셨다면서요.
여기서만 삼 년이지.
철거팀 상황 아시면서 지금 뭐 사람, 젊은 사람들 다 빠져나가고 다 쳐서나가는데.
어차피 나랑 같이 일하면은 힘, 힘들어. 응? 다 바꿔달라고 그러든가 저, 저 반장님이랑 일하면 그만둔다고 그런 그런 소리 들어가지고 이고 그런 거 다른 회사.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도 그러지 마세요, 반장님.
응?
다른 사람한테도 그러지 마세요.
나 딴 사람한테 딴 사람 딴 사람은 그렇게 하지도 않아.
아유, 제가 얼마나 쉬워 보였으면 그럽니까.
응, 쉬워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앞으로 마, 마주치면 인사는 드릴게요.
아니 인사, 응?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그런 건 나는, 응?
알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배려심도 깊고 인사도 잘 드리고 잘 웃고 그런 느낌의 작업자지만 누군가가 나에게 선을 한번 넘는다? 그러면 저는 더 이상의 배려를 할 수가 없어요. 그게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요. 그 반장님이 저 돈 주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유교질서 이런 거를 말하셨는데, 아니 그러면 그 나이에 맞게 낄 때 안 낄 때 잘 구분하든가. 그래서 앞으로도 그 반장님이랑은 뭐 얘기할 생각이 없어요. 뭐 인생은 짧고 나랑 안 맞는 사람이랑 굳이 맞춰갈 필요도 없고. 그리고 신기한 건 그분 자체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잘 알아. 나 때문에 그만둔 애들이 많아서 이번엔 가만히 있으려고 했다. 어디 뭐 씨. 물론 제가 일적으로 못한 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면은 당연히 수긍을 하죠. 내가 모자라고 나로 인해 작업에 피해가 가면 안 되고 그러니까. 근데 일 외적인 걸로 특히 나이, 상하관계로 찍어 누르는 사람들 앞에서는 그렇게 지킬 필요가 없어요. 아, 뭐 그렇다고 처음부터 어르신들한테 야 이 개새끼야 막 쌍욕 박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나부터 잘하고 서로 좋은 관계면 얼마나 좋아. 근데 선 넘는 사람들한텐 같이 그냥 들이박아줘야지. 그리고 솔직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뭐 몇 분들을 빼고 사람들이 다 좋아요. 특히 그 니온고 형이랑 개구리 형님, 그분들이랑 일하는 게 좋아서 여기 있는 거지. 그거 아니었으면 벌써 삼 일 만에 추노했습니다. 그 니온고 형님이 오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투수야, 너 처음 들어왔을 때랑 관상이 많이 바뀌었어. 처음 들어왔을 때는 좀 둥글둥글 귀염귀염 그런 이미지였는데 지금은 눈이 이렇게 올라가고 도끼만 가득해. 아무래도 상황 따라 사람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돈 다 벌고 도끼 빼도 안 되죠. 자, 그러면 오늘의 노가다 일기 종료. 하루 후. 안되겠다, 이 새끼 강제 기상이다. 입 벌려 커피 들어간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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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코스 마사지 들어간다. 척척척척척. 자, 점멸을 눌렀으니까 내일 쓸 체력을 오늘로 땡겨왔다. 아, 아 이거 이거 허리 펴야 돼. 노가다 프로젝트 이십오 일차. 오늘도 운동한다는 기분으로 노가다 일 가보겠습니다. 지옥의 하체 운동. 조졌다리. 영업의 시간 후. 아, 아, 오늘도 노가다 이십오 일차 돈 벌고 왔습니다. 오늘은 칠만 원밖에 못 벌었는데요. 점점 허리 통증이 심해지고 있어요. 이게 아침마다 카톡 단톡방을 보면 유독 우리 팀만 돌아가면서 허리 통증으로 쉰단 말이야. 이제 슬슬 추노할 때가 된 것 같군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천안에 있다는 미국 노가다 현장 사무소에 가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본격적인 계약 진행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Let's go. Yeah.
자, 그러면 같이 이동해 보시죠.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Let's go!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자, 이렇게 미국 노가다를 가기 위해 버스를 사십 분간 타고 호서대학교 근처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무실 들어와서 인사도 드리고 계약서 진행까지 해보겠습니다. 진짜 가는구나, 미국! 호서대 창업 보육센터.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대표님, 지금 저희 도착했는데 이거 어...
아, 일 층 문 잠겨 있나요?
네, 잠겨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네.
예.
서류 떨어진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지금 열 명 떨어졌어요.
열 명이요? 우리 서류 제일 잘했대.
네, 잘하셨어요. 진짜 진짜 감사했어요.
영어 자기소개서 만들어놨던 폼이 있어서.
그리고 식사는 기본적으로 다 제공해드리는 걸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네.
런치형이랑.
한식입니다.
웬만하면 한식이에요.
어, 좋네요.
웬만하면.
자, 이렇게 대표님을 만나 뵙고 또 미국 노가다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어, 상당히 조건이 좋은데? 미국 공휴일마다 다 쉬고 밥도 한식으로 나오고, 일단 말만 들었을 때는 노가다기 천국 같은 곳이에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원래 가려고 했었던 분들 서류 때문에 열 명이 넘게 탈락을 했대요. 아, 이래서 영어는 할 줄 알아야 되는 건가? 노가다 하신 분들 언제요? 어떻게 해외 나갈지 모르니까 영어 공부 틈틈이 하십시오. 저도 길거리에서 영어 배웠는데 그걸로 통과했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 노가다 가기 전에 계속 돈은 벌어야 되니까 천안 삼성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밥은 먹고요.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거 먹어야지. 족발 무한 리필.
와, 색깔 미쳤다. 지금부터 영어 쓰는 연습을 좀 해야겠어. 아무래도 가는 곳이 미국이니만큼 영어로 말 한마디 못하면 진짜 yellow monkey 취급받아요. 화는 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다 총 맞을 수도 있지만. 어우 씨. 음, it's so yummy. Delicious. Very very good. This is 막국수. 음, fucking hell good. 자, 그러면 오늘의 노가다 일기는 종료. 뿅! 내일 일하러 감. 하루 후. 노가다 이십육 일차. 오늘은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는데 일어나자마자 허리가 안 움직이고 손발이 퉁퉁 부은 거예요. 그래도 다행인 건 오늘 신규자가 한 명 합류를 해서 조금 수월하게 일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노예의 탄생인가? 잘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돈 벌러 Let's go. 영업의 시간 후. 아, 허리야. 오늘도 이십이만 오천 원 벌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또 일하다가 샤우팅을 한번 질러버리고 말았어요. 근데 이건 합당한 일이었어. 그 무거운 grating판 겁나게 철거하고 있는데 어 잠깐만, 거기가 아니야. 야 다시 닫아. 아, 이런 일이 계속 있어요. 그러다가 오늘 터져서
아니 씨발 이 족같이 하네.
시원하게 샤우팅 한번 질렀습니다. 그래, 기공이면 기공답게 일 들어가기 전 머릿속에서 모든 걸 다 끝낸 다음에 지시를 내려야지. 멍 때리고 있다가 어 여기 뜯자, 아니네, 닫아, 여기 다시 뜯자, 아이고 여기도 아니네. 무슨 나폴레옹도 아니고. 근데 아 생각해보면 이것 또한 제 잘못이에요. 회사는 나한테 제발 나한테 일해달라고 부탁한 적 없거든. 근데 내가 돈 벌려고 온 거지. 그리고 제가 또 돈이 많았으면 이런 일 안 해도 되잖아. 내 잘못이지. 성숙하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Tooth Breaker지. 그래도 최대한 남에게 피해 안 주고 일 못한다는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뭐 그거면 된 거 아니겠어? 근데 일도 못하는데 성격도 더럽다? 그거 완전 개차반이죠. 와씨, 냄새 오지네. 뭐 어쨌든 이번 노가다 현장도 슬슬 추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노가다 회사에서 대사관 일정 잡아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친한 분들에게는 내일까지 일을 한다고 말을 한 상태예요. 그래도 떠나기 전에 제가 좋아했던 노가다 브라더 그래도 떠나기 전에 그래도 떠나기 전에 아이 개새끼 기침 존나 하네. 그래도 떠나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노가다 브로한테 선물은 주고 가야겠죠? 그 사람들 진짜 어떻게 보면 불쌍해. 그렇게 일 열심히 하는 사람 본 적이 없고 리스펙 할 만한데 챙겨주는 사람이 없어. 아, 나라도 챙겨줘야지. 자, 그러면 오늘의 노가다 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푹 자고 내일 마지막 출근해야지. 하루 후. 오늘은 노가다 프로젝트 이십칠 일째 여기 현장 추노하는 날이에요. 사 주 동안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이었는데 뭐 어쨌거나 마지막 마무리는 잘해야겠죠? 일단 현장 가서 사람들이랑 마지막 인사 정겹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안 시 현장도 오늘이 마지막이구만.
아, 진짜 얼굴에 도끼가 많이 서렸네. 변했다 변했어. 고생을 많이 해서인지 얼굴에 주름도 가득하고 나이가 순식간에 훅 들어버렸군요. 괜찮아, 미국 가면 그래도 얼굴 필 거니까.
그다음에 우리 쪽에서 다른 데 그 간다는 분들 있어요. 그럴 때 진짜 얼토당토 않게 간다거나 나쁜 쪽으로 가면 제가 말리는데 잘 돼서 가는 분들은 항상 이제 우리가 축하를 해주고 있는데 앞으로 상당히 좀 열심히 하고 갔어요.
네.
그래서 또 잘 돼서 간다고 하기 때문에 박수 한번 쳐주려 불렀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허 팀장님한테 너무 많이 배웠고 또 성격도 너무 좋아서 편안하게 또 재밌게 많은 작업자분들과 정말 행복하게 일하다 갑니다. 저는 또 좋은 기회가 있어서 꿈을 이루기 위해 미국으로 가서 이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여기서 꼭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이왕 일하는 거 재밌게 일하시고 돈 많이 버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유 이모, 어, 몸 다치지 말고 피곤하면 일 쉬고요.
난 걱정할 거 없지.
아유, 아무 안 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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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태깽이.
아유, 아유 우리 엄마 같아. 엄마.
또 만나자 이별이네.
우리 같은 노가다 브라더들은 또 언제 어디선가 만나요.
맞아.
미국에서는 라이센스 보여달라고 할 때 총을 흔들어가면 안 된다. 오케이 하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총 딱 가져갔다 그러면 뱅이야.
아, 아, 그 총 꺼는 줄 알고.
바로 쏜다. 그러면 무조건 딱 엎드려야 돼요.
근데 경찰 검문이 그렇게 많아요?
많아.
아이고. 자, 이렇게 마지막 날 노가다가 끝나고 왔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서 일을 꽤 잘하긴 했나봐요. 수많은 노가다 형제 자매들이 가는 마당에 수고했다고 한가득 가을을 내려주셨습니다. 게다가 우리 또 니혼고 형은 미국 가서 얕보이지 말라고 이런 것도 줬어. 블랙야크 안전화. 아, 감동이다. 솔직히 이번 현장 몸이 많이 아플 정도로 빡센 현장이긴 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팀장님도 굉장히 매너 있는 분이셨고 같이 일하는 작업자 대부분이 성격들이 다들 온화해서 정말 스스럼 없이 그분들과 행복하게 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간혹 몇몇 예외는 있지만요. 뭐 어쨌든 이렇게 노가다가 끝이 났는데 마지막으로 저랑 같은 팀이었던 두 명의 형들에게 깜짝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 이 형들 보면은 더럽고 힘든 작업은 팔 벗고 나서는데 정작 챙겨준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아무도 챙겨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저라도 챙겨주고자 한 가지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삼성 현장 최고의 가성비 노예 형들에게 마지막 선물 한번 드려볼까요? 아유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 아니 형님들 그 열심히 일하시는데 아. 삼성에서도 안 챙겨주고 뭐 챙겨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열심히 했으면 상을 받아야지.
고맙습니다. 진짜 아유 아리가또. 야 진짜
갑니다. 눈 감고 계십시오.
가만있어.
네, 오케이. 아직 뜨지 마십시오. 자, 이제 뜨셔도 됩니다.
설마 안전화 아니겠지?
우리 노가다 브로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미국 가니까 특별히 잭 다니엘 세트. 잭 다니엘.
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비싼 건데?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고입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제가 더 고맙습니다, 형님.
야,
형님들 진짜 열심히 일하는데 삼성에서는 뭐 일름보나 상 주지? 형님 뭐 안 일렀잖아요. 일 더러운 일 진짜 힘든 일 형들이 다 하는데.
고맙습니다. 와, 나 처음 받아봐.
제가 여기 삼성 현장을 대표해서 형들에게 이제 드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와. 야, 진짜 고맙습니다. 와.
야, 살살 진짜.
<laughs> 형 이런 일도 있어야지.
아 진짜.
진짜 나 와, 살려가다 진짜 와.
그러니까 와, 나 사, 생각도 못했는데.
저는 형들한테 너무 받은 것도 많고 또 덕분에 너무 재밌게 일해서. 그러면 형 이쯤에서 간단하게 인터뷰 질문 들어가도 됩니까?
아, 아,
이번 현장에서 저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알겠습니다.
<laughs> 오락가락한 사람.
아, 이게 저
<laughs> 처음에는 아 으쌰으쌰 하다가 아 씨발 나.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고였습니다.
아, 진짜요?
왜냐면 마지막까지, 오늘 마지막 날인데도 마지막까지 진짜 팔 아프고 하는데도 꾸준하게 열심히 했습니다.
네. 아, 총 열심히 쐈습니다.
아, 난 진짜 오늘 기분 되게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혹시 형님들 전국의 노가다맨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어?
돈도 중요하지만 안 다치는 게 진짜 중요하다.
아, 그 안전.
다치면 진짜 후회한다.
안전도 안전이지만 어디 조금 아프면 좀 쉬어가면서 할 수 있는.
음. 어, 저도 이번 현장에서 진짜 형들 덕분에 안전하게 잘 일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좀만 위험하면 아유 하지 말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가서도 진짜 잘하실 겁니다.
네. 열심히 한번 미국 애들 똥꼬 빨아보겠습니다. <laughs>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시원해.
피부로 스며들어요.
아, 우리 노가다 브라더들이랑 먹으니까 더 달고 맛있네. 이게 행복이지. 여러분들 노가다 하면서 이렇게 또 의좋은 사람들 만나기도 쉽지가 않아요. 한 잔 더 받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난 형님, 난 이러고 이러고
자, 소장님 포스. 이 카페에서 형들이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천안 최고의 시내 두정동까지 왔습니다. 노가다복 입고요. 아, 꿀리지 않아. 노가다 브라더스 세 명 모이면은 두려울 게 없지. 상실감은 쩔어서 패배감이 됐고 자존감은 떨어져 실패자가 됐어. 세상 태어나 한 번이라는데 사실 한 번도 원한 적이 없네. 행복하고 싶은데 행복한 적 없고 힘들다고 말하니 노력을 하래. 딱 젊음을 팔아서 미래를 살아하니 행복해질 때쯤 이미 뒤졌겠지. 자, 노가다 브라더끼리 노래방 왔습니다. 들썩이는 니온고요. <laughs> 아, 씨.
어, 치, 치열하다, 야.
야, 형님이랑 노래방 가서 다행이에요. 야, 맘 편하게 부를 수 있다. 처음에 잘한 척 형 오셨고요.
와, 나 진짜, 나 가수인 줄 알았잖아.
예, 다 뽀록 났어요.
와.
어, 처음에 어, 잘하길래 어, 이 형 좀 치는데? 자, 마지막으로 진정한 주밥을 가리기 위해 어디에도 한 번씩 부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누가 진짜 씹창 노래 왕인지 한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왔다 왔다. 기호 일 번.
부서진 내 맘이
<laughs> 미쳤다. 자, 기호 이 번 아수킹.
그대 추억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얌생이 창법! 얌생이 창법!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누가 진짜 주밥인지. 하루 후. 자, 이렇게 이십팔 일 동안 천안 현장에서의 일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이 일이 힘들고 페이가 적어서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또 그 대신 좋은 사람들을 알게 됐고 또 기분 좋게 일했기 때문에 아쉬운 점보다는 좋은 점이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얼마 벌었냐고요? 사실 생각보다 많이 벌지는 못했어요. 첫 주는 돈이 안 나오는 대기 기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삼 주에 이백오십삼만 원 벌었습니다. 물론 삼 주 일하고 이 정도 돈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노가다로 돈 벌겠다고 들어온 이상 한 달에 기본적으로 사백은 찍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노가다 메리트가 있는 거지. 뭐 어쨌든 이번에 한국에서 천만 원 벌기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이걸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다음 프로젝트로 이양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건 바로 미국 외노자 프로젝트. 사실 노가다를 시작한 이후로 제 소박한 하나의 꿈이 미국에 가서 노가다 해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엔 진짜 이게 될 것 같네. 그리고 좀만 생각을 바꿔서 해보면 내 돈 주고 가기 아까운 미국을 가는데 비행기표도 공짜, 숙식도 무료 제공, 게다가 주 오 일 운동까지 빡세게 시켜줍니다. 근데 그러면서 돈까지 준대요. 지금 드는 생각으로는 여기서 일 년만 버티면 천만 원이 뭐야, 육천 원 벌 수 있어요. 아, 근데 아무것도 안 먹고 안 사 먹어야 가능한 돈이긴 하지. 기본적으로 음식값이 비싼데 팁만 이십 퍼센트랬나? 들어보니까 십 퍼센트 주면 내가 뭐 잘못했어 하고 따진다는데? 뭐 어쨌든 돈은 많이 못 벌었지만 한국에서의 노가다 프로젝트는 여기서 종료하고 미국 노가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상 Tooth Breaker였습니다. 캅!